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로 십 장 이 절의 본문을 통하여 위험한 신앙의 욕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 장은 제사장 유임식 이후에 발생한 첫 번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첫 번째 사건이 무엇입니까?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십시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답과 아비, 아비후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가슴 벅찬 감동을 경험했을까요? 분명 팔 장과 구 장에서 제사장 유임식을 거행했을 때 나답과 아비후 자신들이 이 자리에 내가 서 있다니, 내가 이런 유임식을 받다니 꿈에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 펼쳐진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입장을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꿈과 비전이 많은 젊은이들이었으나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해야 되는 현실에 원망과 절망이 가득한 하루하루를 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번도 만나지 않았던 작은 아버지, 그러니까 모세가 출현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아버지인 아론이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매일 분량의 벽돌 만들기에 급급했던 아버지였는데 이제는 벽돌 만들기를 명령한 최고의 대장 애굽의 바로왕을 접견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놀라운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세 작은 아버지와 함께 바로 왕 앞에서 이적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동네 이웃들은 찾아와 아버지 아론에 대하여 묻기 시작합니다. 이분이 원래 이런 능력이 있었어? 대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또한 아버지와 작은 아버지와 함께 시내산에 올라 하나님의 현현을 보게 되었고 경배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요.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라고 했습니다. 인생 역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이후 일 년 하고 몇 개월이 지난 이후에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제사장으로 임명을 받은 것입니다. 너무나 기쁘고 기뻤을 것입니다. 그 기쁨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곁에 있는 친구들도 이웃들도 선후배들도 모두가 자신을 부러워하는 모습을 매일 보고 있으니 더욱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을 얼마나 누렸나요? 팔 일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 임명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를 죽였습니다.
왜 죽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다른 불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낯선 불을 드린 것입니다. 다른 불이라 하면 과연 어떤 불일까요? 여러분, 불이 무슨 종류가 있나요? 불은 모두가 같은 불이 아닙니까? 인간이 보기에는 다 같은 불이지만 하나님은 이 불들을 구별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드렸을까요? 오늘 본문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불의 능력을 가장 가까이서 본 자들입니다. 이 불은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서 나왔다고 했습니다. 즉 회막에 머물러 계신 여호와의 영광에서 이 불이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왔다라는 말은 곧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불을 본 적이 없습니다. 불은 누군가가 지펴야 불이 됩니다. 불이 스스로 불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순식간에 사르는 아주 뜨거운 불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 광경에 온 이스라엘 백성은 소리를 지르며 엎드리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을 할 수 없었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엎드렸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십 장 일 절에서 발생합니다. 다시 한번 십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여기에 큰 실수, 큰 오류가 있음을 아십니까? 지금 나답과 아비후가 매우 조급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론은 지금 하나님께 불을 드리고 있나요? 아론은 하나님께 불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불을 바치라는 명령을 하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향로에 불을 붙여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 향로는 번제단 위에 불을 옮겨서 증거궤 앞 성소에 있는 금향단에 향을 피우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십이 절을 보시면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곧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누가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향로에 불을 피우는 이 일은 제사장의 임무가 아니라 대제사장이 하는 막중한 임무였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 사를 찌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 살을 찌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금향단에 향을 피우는 일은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만 부여하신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본문 일 절에 여호와 앞에라고 했던 말씀의 의미는 성소의 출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소에 들어가는 경우는요, 극히 제한됐습니다. 대부분 제사장의 임무는요, 성소 밖인 번제단 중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곳은 오직 대제상, 대제사장이 극히 출입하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 명하신 명령을 어기고 각기 향로를 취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 했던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더 가까이 가려는 경쟁이었습니다. 그러니 나답과 아비후에게는 향로에 어떤 불을 담는가, 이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향을 피우기 위한 불이면 뭐든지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번제단에 있는 불을 가져오지 않고 자신들 곁에 있는, 그냥 자기 곁에 있는, 자기 마음대로 외부에서 가져온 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왜요? 자기가 먼저 하나님의 영광에 더 가까이 가려 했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순종하는 것이 뭐 잘못이겠습니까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의 결정대로 행하는 것은 결코 순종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철저한 인간의 욕심입니다. 위험한 신앙의 욕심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지금 신앙의 욕심이란 덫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불을 경험했습니다. 얼마나 위엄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기를 간절히 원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아론의 지위는 대제사장보다 더 높은 지위를 얻고 싶은 마음인지도 모릅니다. 우린 여기에서 신앙의 욕심을 다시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잘 알고 잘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능력받아 멋지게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신앙생활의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신앙생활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만족을 위해서가 된다라면 그때부터는 신앙생활의 모든 것은 자기 만족을 위한 욕심이 되어버립니다. 위험한 신앙의 욕심이 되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곁에 있는 신앙생활의 동역자는요, 동역자가 아니라 경쟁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경쟁자였습니다. 그래서 단 일 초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경쟁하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위에 믿음 생활하다가 성도들끼리 큰 문제가 발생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한다고 합니다. 제각각 자신이 옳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성도가 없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특출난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의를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돼요? 자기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열심이 특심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 아니라 나의 만족과 나의 욕심을 위한 신앙생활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나의 열심에 하나님께서 끌려오셔야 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열심을 다해야 됩니까? 주객이 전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린 지금 하나님 없이도 신앙생활을 너무도 잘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어떤 목사께서 이런 말 한 것을 매스컴을 통해서 봤습니다. 하나님 꼼짝 마. 이 말이 말입니까? 누가 누구에게, 누가 누구에게 해야 될 말입니까? 모두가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큰 상을 받기 위해서, 반대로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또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 그러나 이러한 신앙생활은 끝내 내 욕심입니다. 복을, 복을 받기 위한 것 신앙생활도, 심판을 피하기 위한 신앙생활도, 사람들의 관심과 칭찬을 받기 위한 신앙생활도 신앙생활을 통한 내 만족을 누리려는 욕심으로 비롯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신앙을 지키고 성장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뜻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쟁과 질투로 인하여 상대방보다 칭찬을 위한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입니다. 누가 누구보다 더 잘했더라. 이것은 세상에서 행하는 판단 기준입니다. 어느 날부터 우리는 세상에서 행하는 판단 기준을 교회로 도입하여서 그대로 판, 평가할 때가 많습니다. 누구보다 누가 더 잘하더라. 누가 이렇게 했더라. 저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 여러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십시오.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절대평가입니다. 지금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신앙을 평가하시지, 주님은 베드로에게 요한은 나를 배신하지 않았는데 너는 수제자라고 생각하는 너가 나를 배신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나를 끝까지 십자가 밑에서 나를 지키는 사랑을 했는데 너는 그렇게 했느냐라는 그런 상대평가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특심이 되어 행하는 신앙생활은 하나님도 기쁘시게 해드리지 못하고 육신의 가족들에게도 적지 않은 아픔을 주기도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외도하는 이유를 보면 부모의 열심적인 신앙생활이라고 말하는 자녀들을 쉽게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 자녀들에게도 사랑을 공급하셔야 되는데 하나님만 사랑하고 우리 자녀들에게는요 무관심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 육신의 자녀를 사랑하지 않으면 어찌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욕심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리대로 온전하게 말씀을 기준 삼고 옆 사람과 비교나 평가하지 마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여러분의 형편에 맞게끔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형편에 맞는 봉사와 헌금을 원하십니다. 내 욕심대로 행하는 신앙생활은 위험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맞는 온전한 신앙생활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